부모를 섬기는 것보다 자기 아이들에게 나쁜 영향을 안 주도록 하는 게 우선이라는 거예요. 자기는 부모에 대해서는 어떻게 해야 될 의무가 없지만 아이들은 성인이 될 때까지 제대로 해야 될 자기는 의무가 있다는 거예요. 이거는 의무고 책임이고 이거는 자유선택에 들어가는 거예요. 그럼 의무를 먼저 하고 자유선택을 하면 되는 거거든. 이 불효 개념으로 보면 안 돼요. 어, 이건 선한 행위고, 이건 하면 선한 행위고 안 하면 또 그만이고, 이거는 안 하면 악한 행위고 하면 당연한 행위고 의무기 때문에. 그래서 아이들이 더 우선하다. 부모를, 아버지를 간병 안 해도 되지만은 안 한 상태에서 아버지가 돌아가셨다. 그럼 자기가 하, 그때만 좀 해드릴 걸, 그건 뭐라고 자꾸 이렇게 될 소지가 있다 이 말이야. 그래서 자기가 하는 거예요. 의무 때문에 하는 게 아니고, 진 나한테 뭐 해줬는데 내가 해주나 자꾸 이런 생각을 하는데 이건 의무가 아니에요. 의무가 아니어서 내가 찝찝해서 하는 거란 말이에요. 내 선택이에요. 안 하고 싶으면 안 해도 되는데 내가 하는 거다.